여러분, 지난 영상에서 현대차가 로봇 기업으로 재평가받으면서 주가가 무섭게 오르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렸죠? 그런데 말입니다. 대장주인 현대차가 길을 닦아놓으니 이제 그 뒤를 따라 진짜 로봇 전문 기업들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일주일 만에 80%가 오른 종목까지 나왔다는데 우리 같은 직장인들은 어떤 걸 봐야 할까요? 오늘 딱 정리해 드릴게요. 요즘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단어는 피지컬 AI입니다. 뇌 AI만 있는 게 아니라 몸 로봇까지 갖춘 인공지능이죠. 이 흐름을 타고 뉴로메카라는 기업이 일주일 새 180%나 급등하며 시총 1조 원을 넘겼습니다. 러셀, 푸른 기술 같은 소형 로봇주들도 줄줄이 상한가를 기록했고요. 하지만 우리 같은 직장인들, 퇴근하고 종목 하나하나 분석하기 너무 힘들잖아요. 이럴 때 가장 좋은 대안이 바로 로봇 ETF. 실제로 최근 타이거 코리아 휴머노이드 로봇 산업 액티브는 하루 만에 16%가 넘게 폭등하기도 했어요. ETF는 뉴로메카, 두산로보틱스 같은 유망한 로봇 기업들을 골고루 담고 있어서 특정 한 종목이 떨어질까봐 밤잠 설칠 걱정을 덜어줍니다. 시장의 온기를 그대로 가져가면서 리스크는 낮추는 전략이죠. 단, 주의할 점이 있어요. 지금 로봇주들이 단기간에 너무 많이 올라서 과열이라는 경고음도 나오고 있습니다. 뉴로메카 같은 경우도 일주일 만에 2배가 됐으니 지금 당장 풀매수하기보다는 조정을 기다리거나 ETF로 적립식 투자를 고민해 보시는 게 우리 소중한 전세금을 지키는 방법이겠죠. 현대차에서 시작된 로봇 열풍이 이제 시장 전체로 번지고 있습니다. 내 집 마련을 위한 종잣돈 만들기, 이런 시장의 흐름을 놓치지 않는 것부터 시작입니다. 오늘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문턱너머 재테크였습니다.